네, 안녕하세요. 푸근한 공인중개사 이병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양벌동에 위치한 끝내주게 이쁜 신축 복층 빌라를 가지고 왔습니다. 분양가 및 상세 정보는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 집의 포인트를 세 가지 잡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포인트는 개방감입니다. 오픈형 복층 구조로 층고가 아주 높고 넓은 거실창이 양쪽으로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끝내줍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복층 공간입니다. 층고가 높고 면적이 넓어 활용도 높은 복층 다락과 힐링하기 딱 좋은 복층 테라스까지 모두 마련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입지입니다. 마트, 은행 등 모든 생활 편의시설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초등학교와 중학교 역시 도보 통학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더해 경강선 경기 광주역까지는 자차 10분 이내로 움직일 수 있는 아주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먼저 전실 공간을 한번 살펴보자면 전신 거울이 시공되어 있어 스타일 체크에 용이하겠고요. 거실에 복층 계단이 마련되어 있어 방 3개를 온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오픈형 복층 구조로 층고가 아주 높습니다. 이어서 살펴보자면 양쪽으로 넓은 거실 창이 시공되어 있어 개방감이 좋고 시스템 에어컨 기본 제공됩니다. 네, 이제 거실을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창이 여기서 끝이 아니고 주방까지 쭉 이어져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정말 정말 훌륭하고요. 주방은 이렇게 넓은 면적으로 요리할 맛 나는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거실을 바라보면서 요리가 가능한 대면형 아일랜드가 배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쪽으로 식기 세척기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주방에도 이렇게 픽스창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 이렇게 꺾어서 들어가 보면 보조 주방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서는 냄새나는 음식을 조리하시면 딱 좋겠습니다. 안쪽으로는 넓은 다용도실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어요. 이제 돌아서 나머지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봐도 정말 디자인적으로 멋진 주방과 거실 공간입니다. 복층은 잠시 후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고요. 먼저 안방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안방 굉장히 넓게 나와 있고 붙박이장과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안방에도 넓은 창들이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안방에는 제가 카메라엔 담지 못했는데 뒤쪽으로 넓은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안방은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서브룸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서브룸에도 키 큰 창과 더불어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서브룸에도 키 큰 창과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에어컨에 돈 쓰실 필요 없고 어디에서나 개방감이 좋은 신축 빌라예요. 공용 욕실에는 이렇게 욕조까지 시공되어 있어 편의성을 한껏 높인 모습입니다. 복층 계단 밑으로는 이렇게 잔짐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 계단 타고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복층 다락 층고가 높고 면적이 굉장히 넓습니다. 아이들 놀이방으로 꾸며주면 딱 좋을 것 같고요. 왼쪽 아래로는 이렇게 붙박이장을 설치해서 잔짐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테라스로 나가볼게요. 테라스가 엄청 넓다고 말씀드리긴 좀 힘든데요. 하지만 테라스를 보시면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기역자 동선으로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어 여기서는 바베큐 파티나 아니면 의자를 하나 놓고 힐링하기 딱 좋은 공간입니다. 앞쪽으로는 이런 전망을 가지고 있어요. 네, 이상으로 경기도 광주시 양벌동에 위치한 끝내주게 이쁜 신축 복층 빌라의 모든 공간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